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금치.
안녕하세요. 춘장을 튀기기 위해서 기름이 한 컵이 필요하다고 해서 포도씨유가 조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송로버섯 그 오일이 있어서 포도씨유랑 송로버섯 오일을 섞어가지고 한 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용, 식용유가 아니죠. 포도씨유, 송로버섯 오일로 춘장을 튀겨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전에 그 마트에서 샀던 춘장입니다. 저 춘장 처음 사용해보고요. 춘장 한 번도 사용해본 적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짜장을 만든다는 거는 정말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 짜장 가루로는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춘장을 이용해서 만든 거는 처음입니다. 네, 이게 불맛 나는 춘장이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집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짜장 소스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준비한 그릇에 지금 볼에다가 지금 기름을 부을게요. 기름을 붓고 불을 켜겠습니다. 아, 안전불 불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켰어요. 지금 기름을 넣고 춘장을 세 스푼 넣어보도록 할게요. 삼백 그램 정도? 삼백 그램이거든요.
산 게 바로.
삼백 그램입니다. 그래서 삼백 그램 춘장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팔 분 정도 볶으듯이 이거를 해, 해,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춘장을 넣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이걸 처음 해봐서 좀 약간 설레기도 하고 잘 만들 수 있을까, 진짜 짜장면이 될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들긴 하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분 정도 중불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서 끓, 끓어지고 있는데요. 중불로 볶아보도록 할게요. 아까운 소스 쭉 짜겠습니다. 손 깨끗이 씻었고요. 네, 장갑 끼고 요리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야채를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랑 양배추, 깻잎을 준비했어요.
만들긴 하는데 일단은 양배추 먼저 썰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번 썰
신 부분을 먼저 잘라주시고요. 양배추는 거의 사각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로
네, 한 사분의 일 양배추 양파를 썰어볼게요. 양파를 썰어볼게요. 이제 양배추를 썰어보도록 할게요. 양배추 양파를 양파를 좀 할게요. 양파도 썰었습니다. 이제 이걸 볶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춘장을 얼려놨던 춘장을 이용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장에 걸려서 기름입니다. 기름을 걸리지 않고요. 사용합니다. 기름을 먼저 파부터 볶아주도록 할게요. 파는 냉동실에다가 얼려놓은 게 있거든요. 냉동실에 얼려놓은 파가 있기 때문에 이 파기름을 내주기 위해서 파를 볶는 겁니다. 맨 처음에. 파, 여러분들도 이제 파를 냉동실에 얼려놓으면 쓰기가 편하고 좋더라고요. 왜냐면 바로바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쓸 때 귀찮잖아요. 한 번에 썰어놓고 얼려놓으면은 쓸 때 바로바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파를 듬뿍, 아주 듬뿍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집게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집게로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네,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간장과 설탕입니다. 자, 지금 이게 티스푼이거든요. 티스푼 한 원래 큰 네 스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그리고 간장 티스푼이기 때문에 한 티스푼, 이 정도 섞어줍니다. 불 줄일게요. <laughs> 간장을 지금 물통에다 넣어놨죠? 예, 진간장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 섞어주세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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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아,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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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섞어, 섞어, 섞어. 섞었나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넣어주세요. 섞어. 이게 힘이 적었기 때문에 섞어줍니다. 어느 정도 힘이 적었다 싶으면 아까 전에 준비했던 양념들을 넣도록 할게요. 쑥쑥쑥쑥쑥 쑥쑥쑥쑥 쑥쑥쑥쑥 들어갈게요. 일단 설탕과 간장을 넣고 섞어주도록 섞어줍니다. 여기 가스레인지 자리들이 지금 엉망인데. 네. 나는 마늘을 좋아한다 그러신 경우는 마늘도 넣도록 할게요.
마늘이 빠질 순 없죠? 마늘 한 큰술, 마늘 티스푼으로 좀 넣어줄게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좀 더 넣을게요. 마늘이 들어가거든요. 볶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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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 볶아줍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춘장이잖아요. 아까 받쳐놨던 춘장을 바닥에 떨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네. 하다가 치우면 되니까요. 아, 중요한 고기를! 고기를 빼먹었네요. 아까 전에 그 소고기 국거리용을 샀거든요. 이게 한 사천 얼마더라고요? 사천구백 원, 거의 오천 원 정도 가격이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소고기를 좀 넣어줄게요. 근데 소고기라서 너무 많이 볶아도 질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하고, 네, 지금 다 떨어지고 난리가 났죠? 소고기라서 좀 아깝기 때문에 춘장을 넣고 다시 됐습니다. 제 손만 나오는 거 아니겠죠? 네, 그래서 네. 지금 춘장을 넣고 볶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제 머릿속에 한 그릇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거 아시나요? 그 바나나 바나나 어 가루 그 가루 먹으면 깨끗해지더라고요. 그 스테인 그 먹고 그 가루 먹으면 아주 새처럼 깨끗해지더라고요. 네, 어느 정도 완성되어갑니다.
제가 면을
네, 면을 삶아보도록 할게요. 끓는 동안에 저번에 쫄면 사다 놓은 거 남은 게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데치도록 할게요. 자, 쫄면, 그 물이 끓는 동안에 청양고추랑 깻잎을 썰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좀 매운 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자극적인 금요일이잖아요.
지금 준비하지? 자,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할게요. 네.
네, 이렇게 면을 삶았습니다. 그래서 그릇에다가 먹기 좋게 담아보도록 할게요. 완성이 됐는데요. 지금 깻잎을 위에 올려놔서 안에 내용물이 안 보이는데요. 안에 지금 면이랑 들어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